HLB가 글로벌 빅팜으로 성장하기 위한 핵심 키는 바로 미국 법인 자회사 엘레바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HLB 미국 자회사 엘레바 가치에 대한 insight를 준비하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진양곤 회장의 놀라운 큰 그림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직 승인이 나진 않았지만 투자 마인드는 강화해야겠죠? 가봅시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정기 영상 업로드일은 매주 월요일 저녁, 토요일 아침입니다. 본 영상은 저의 개인적인 의견으로 재무자문이나 매매 권유가 아닙니다. 투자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반드시 자체적인 조사와 스터디를 수행하셔야 합니다. 본 영상의 정보 사용으로 발생하는 투자 수익과 손실에 대해 저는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 특히 HLB 종목 투자는 굉장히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당부드립니다. HLB는 간암 1차 치료제 FDA 승인 후 세계 최대 미국 시장은 엘레바가 직판매하는 전략으로 준비 중에 있습니다. HLB의 미국 직판매 전략은 HLB 그룹의 모든 가치를 HLB에 집중시키기 위한 전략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엘레바가 미국 51개 주의 의약품 판매 면허를 취득하고 마케팅, 영업 인력을 확보하고 판매 네트워크를 형성하여 간암 1차 치료제를 시작으로 판매를 시작한다면 엘레바는 미국 시장에 빠르게 침투하여 의약품 유통 판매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HLB 그룹에서 개발하고 있거나 판매하고 있는 의약품을 미국 시장에 판매하고자 한다면 HLB 그룹은 어떤 판매 전략을 취할 것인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HLB 그룹사에서 개발하고 있는 신약 및 의약품은 항암제인 리보세라닙, 파이로티닙, 아필리아 등이 있고 HLB 제약의 장기 지속형 주사제, HLB 테라퓨틱스의 안구건조증 치료제, 뇌종양 교모세포종 치료제, 그리고 국내 신약 개발 기업인 HLB 사이언스, HLB 셀, 그리고 미국 신약 개발 기업인 베리스모, 이뮤노믹에서도 다양한 신약을 개발하고 있으며 임상 막바지에 도달한 신약과 의약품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약 및 의약품이 개발에 성공하여 상업화하면 할수록 엘레바의 판매 파이프라인은 증가하고 이에 따라 매출과 영업이익은 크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형성됩니다. 엘레바의 매출과 영업이익은 엘레바의 100% 지분을 확보하고 있는 HLB의 실적으로 반영되므로 HLB 그룹사의 거의 모든 의약품의 미국 시장 가치는 HLB로 수렴되는 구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작년 말 진양곤 회장은 기사를 통해서 글로벌 100대 기업으로 성장해 갈 것이란 포부를 밝혔습니다.
글로벌 100대 기업에 랭크되기 위해서는 시가총액 기준 약 150조 정도 되어야 합니다. 솔직히 리보세라닙과 캄렐리주맙을 통해서는 달성하기 어려운 시가총액입니다. 간암 1차 치료제의 예상 피크 매출과 영업이익은 매출 3조 1천억, 영업이익 2조 6천억 정도입니다. 이것은 리보세라닙만의 예상 매출이며 판매 권리를 확보한 캄렐리주맙 매출과 영업이익을 고려하면 이보다 높은 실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간암 1차 치료제에 따른 HLB의 예상 시가총액은 40조에서 50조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코스피 시장에서 가치평가를 받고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의 실적과 네임밸류, 파이프라인 다양성 등을 감안한 예상 시가총액입니다. 진양곤 회장이 언급한 글로벌 100대 기업이 제약바이오 섹터만을 고려했다면 리보세라닙, 캄렐리주맙만으로도 충분히 달성 가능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만약 전체 글로벌 100대 기업을 염두에 두고 밝힌 목표라면 HLB 그룹주의 가치가 HLB로 수렴되게 하는 구조를 만들어 장기적으로 수십조 원대의 매출과 영업이익을 실현하여 글로벌 100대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는 큰 그림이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진양곤 회장님, 당신의 큰 그림이 맞습니까? 아마 이런 얘기를 들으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콧방귀를 끼거나 말도 되지 않는다고 할 겁니다. 충분히 이해합니다. 지금껏 우리나라에서 항암 신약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임상을 완료하고 FDA 승인 신청을 하고 승인을 받아 글로벌 시장에 판매하고 있는 기업이 전무하기에 판단할 수 있는 근거 자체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웬만한 애널리스트도 제대로 된 레포트를 내지 못하고 있으니 당연한 말입니다. HLB가 훗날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어깨를 나란히 할 거란 말을 하면 거의 전부 어이가 없어 하더군요. 아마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신약 승인이 나지 않았는데 무슨 뚱땅지 같은 말을 하고 있냐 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실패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엔 절대 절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판단할 수 있는 것은 만약 HLB가 항암 신약 개발에 성공하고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춘다면 글로벌 제약바이오 기업에 걸맞는 시가총액으로 가치평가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진양곤 회장이 밝혔던 HLB의 롤모델 길리어드는 시가총액 125조의 가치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우선 간암 1차 치료제 승인 이후 코스피 시장으로 이전하고 코스피 탑10 상위 종목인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포스코, 현대차와 함께 시총 상위 종목에서 찾아볼 수 있는 날을 기다려봅니다. HLB가 항암 신약 출시에 성공하면 우리나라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제약 바이오 섹터가 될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오랜 기간 동안 연구개발을 해왔고 임상도 막바지에 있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미 알테오젠, 유한양행과 같이 성과를 내고 있는 제약 바이오 기업들도 있죠. 미래에는 K-팝, K-드라마, K-무비, K-푸드에 이어 K-바이오 웨이브 시대가 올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HLB가 서 있기를 바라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인사이트 넘치는 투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돈대니 안되니 돈댄디 투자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